연중 제이십사 주간 수요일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에 비기랴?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사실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을 먹지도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그런데 사람들이 와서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을 지혜의 모든 자녀가 드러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clears throat> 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 사람들의 세태를 지적하십니다. 이 세대가 어떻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복음에서 당시에 장터에서 어린 아이들이 이런 노래를 불렀나 봐요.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장터에서 이런 노래를 아이들이 불렀다니 신기합니다. 요즘 아이들 뭐 당연히 장터에 가지도 않고 아이들이 뭐 같이 노래 부르는 게 있나요? 요즘 뭐 티비에 나오는 노래 따라 부르고 하겠죠? 그런데 이 가사에서도 느껴지는 것처럼 뭔가 이, 아, 뭔가 부정적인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는 아주 명확하게 이어서 말씀을 해주시죠. 세례자 요한이, 어, 아주 엄격한 생활을 하니까 사람들은 그가 마귀가 들렸다라고 비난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람들과 어울리니까 그 모습을 보고서 먹보요 술꾼이다, 그리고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라고 비난합니다. 이런 모습도 싫고 또 저런 모습도 싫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비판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은 무엇일까요? 깊이 숙고해 본다면 사실 사람들은 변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변하고 싶지 않은 것. 자신들에게 뭐라고 지적하는 모습 자체가 싫은 것이죠. 어, 이래도 싫고 저래도 싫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예수님 시대에만 있어, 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 시대의 모습이 지금 시대에도 여전한 모습입니다.
요즘 시대는 오히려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래도 싫고 저래도 싫다 하는 사람들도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요즘 표현으로는 프로 불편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 내 입맛에 맞지 않으면 배척하고 또 귓등으로도 듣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소리라고 하더라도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들어야죠. 안 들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복음 말씀처럼 하느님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일깨워주러 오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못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듣기 싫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곰곰이 한번 되새겨봐야 되는 건 사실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세상은 점점 더 양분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럴수록 오늘 복음 말씀처럼 지혜가 옳다는 것을 우리 지혜의 자녀들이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갈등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합니다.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혜가 옳다는 것을 지혜의 모든 자녀가 드러낸다. 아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